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려. 아, 정말 황희찬 골망을 흔듭니다. 파도 치는 소리가 골문에서 들렸습니다.
아, 좋습니다. 멋진 골입니다.
반데이크 골대에 튕겨나옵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
좋은 기회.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버질 반데이크 키퍼 멋진 다이빙.
네, 정말 한 골도 용납하지 않네요. 무실점 가능할 것 같습니다.